오늘 서울에서는 4월에 때늦은 진눈깨비가 날리기도 했습니다. 1907년 기상청이 기상관측을 시작한 이래로 가장 늦게 내린 봄눈이었는데요. 이렇게 눈이 내리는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4월 하순 봄이라고 하기에는 꽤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동해안과 영남 일부, 제주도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모레까지 바람이 강해졌다 약해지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체온 유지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이 강한 바람 속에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섞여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중부와 남부 내륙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올라 있고요. 여기에 경기도와 강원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발효 중인 상황인데요. 호남과 제주도에서는 내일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내일 낮 동안에 미세먼지 농도가 보통 단계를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먼지만 아니라면 가끔 구름만 끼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 밤 사이에 강원 영서와 경기 동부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기온이 낮은 산간 지역에서는 눈이 날리기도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입니다. 서울이 3도, 청주, 대구 5도, 전주 4도, 광주 5도로 예상되는 가운데 경기 동부, 강원 영서 지역에서는 아침에 기온이 0도 아래로 뚝 떨어지겠습니다. 서리가 내리거나 물이 어는 곳도 있기 때문에 농작물 냉해 피해 없도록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13도, 청주, 광주 15도, 대구 16도로 오늘보다는 높겠지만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쌀쌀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물결은 내일 3, 4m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도 기온이 평년 수준에 도달하지 못해서 서늘한 날씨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